해야지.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오야 럼블. 자, 지난번에 만났던 이즈리얼입니다. 잘한다고 친추 걸더라고요. 뭐 나도 이즈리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서두르시오.
자, 베인 카르마의 진 질리언 조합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리안 조합. 케이틀린 밴을 했어요. 정글은 그브랑 리신이고 그브 오랜만에 보네. 카시. 왜 이러는지 생방송 보는 분들만 알거야. 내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카시엔 슬픈 전설이 있어. 씨발. 카르마 점화 들고 왔으니까 괜히 라인전 또 쓸데없이 뻘짓거리 안하면 이 점화는 나중에 가서 똥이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아침에만 적을 상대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할 게 없지.
돼요. 아, 요즘 이제 bottom 라인전에서 별종이 진짜 질리언인 것 같아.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없소.
보면 구도가 자이라, 카르마, 또 이제 그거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브랜드 나오고 벨코즈 나오고, 그거에 대항하는 게 이제 걔네들을 아예 그냥 잡아 먹어버리려고 들고 오는 쓰레쉬 블리츠크랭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피할 수 없.
아니면 버리고 로밍 가는 바드. 뭐야 뭐야 이거야 이거 이거 시드, 시드 저거 못하냐? 언제 게임하고서 뭐냐? 설마 프리시즌 하고 게임 안 한 그런 사람이 그냥 가요. 아무튼 요즘 그런 구도인데, 그런 구도가 보면 bottom에서 싸움이 난다라는 걸 전제로 하고 있거든? 카르마, 자이라 싸움 맞다이 강캐죠. 쓰레쉬 블츠 말할 것도 없죠. 브랜드, 벨코즈 얘네들은 짤짤이 기반으로 체력을 까놓고 결국엔 싸운단 말이야. 그 깐 체력을 활용을 하려고.
진작에 왔소.
자, 결국엔 싸운다는 건 전제 조건 하고 있는데, 알리스타도 뭐 결국 그 안 싸우는 건 안 싸우는 척 해놓고 결국 나중에 전멸 쾅 해가지고 벽으로 밀, 모래 밀어, 밀어버리고, 결국은 전체 조건이 싸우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근데 그 모든 싸움 전제라고 하고 있는 것 중에 유독 질리언만, 특히나 질, 딜 질리언도 심지어 싸우는 거 전제예요.
진작에 왔소. 넌 조화를 이루게 될 거다.
질리언으로 딜 가면 그것도 싸우는 게 전제야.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오히려 질리언으로 딜이 딜을 가버리면 안 싸우면 곤란하지. 훨씬 곤란하지. 싸워서 이득 보려고 챙겨오는 서포터인데. 근데 그 중에 유독 딱 혼자 util 질리언 하나,
내가 할 일은
얘만이 bottom에서 싸움을 거부하고 있어요, 최근 이 메타에서. 근데 이겨.
평타에 차야지. 그리고 제가 좀 맞는 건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오, 잘 먹네, 씨스. 아, 이거 왼쪽으로 가서 맞을 걸 그랬네, 차라리. 그러면 실을 안 맞았을 텐데. 겹친다. 내가 카르마랑 앞선 서니까 오른쪽 가.
피할 수 없.
겹쳐놓고 삼 렙 쳐야겠죠? 어? 저게? <laughs>
서두를 것 없어.
통. 사실 뭐 딱히 이거 항상 그렇다시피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이유가 없다.
피할 수 없.
개기는데 이렇게 카르마 얘 그냥 나중에 유연해주면 되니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저게.
사 엘사 티리비.
서두르시오.
아, 저렇게 폭발하는 걸로 그냥 맞추는구나. 그래도 별로 아프진 않으니까. 하는 거 보니까 저 쉴드 레벨 좀 찍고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가, 절로. 쉴드! 안 치네 그냥.
허비되고 있어.
너 폭탄 내가 선, 폭탄 선마 아닌 거 알고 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탄이 안 아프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카르마다.
돌아갈 길은 언제나 같지.
사실 얀, 어?
집중하세요.
아, 쉴드 선마 아니네. 뭐 찍고 있냐? W 찍고 있냐? W 레벨 올리면 그 연결되는 거리 늘어나고, 그, 거리 늘어나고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건 아닐 테고.
서두르시오.
그렇다면 큐삼만데 큐삼만 치곤 너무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저거? 내가 마방 간 것도 아니고. 큐삼만 치곤 딜이 너무 약한데 이거는? 뭐지?
서두를 것 없어.
영문 알겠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살짝 걸어야 돼요 이거는. 빼빼빼빼빼빼빼빼. 늦었다. 뺐어야 되는데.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저기 더 중요한데 지금.
돌아갈 길은 언제나 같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걸려주네 저거.
엄청입니다.
어, 너 빼라. 죽겠다. 평타. 우후! <laughs> 과학입니다 여러분. <laughs> 나 좀 같이 감탄이야. 잡겠는데?
서두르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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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 아, 타이밍.
진이 싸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가속 걸었으면 뺐어야 됐어.
진작에 왔소.
그래도 나쁜 결과물은 아니네요, 최종적으로는. 아군 정글러하고 다 잘 왔고 럼블도 안 죽고 살아나갔고. 야, 리신 크, 킬 관여율 백 퍼센트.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top에서 사고가 좀 났었네. 경험치 주세요. 같이 먹자. 어, 사 레벨이네 내가.
피할 수 없.
지금 미드에 카르마 있지 않았냐? 와드 없다, 와드 없다, 와드 없다. 그쪽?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막발! 막발! 전멸! 막발! 아, 까비. 됐어, 끝. 이 등 봤죠? 다음 싸움 걸면 돼요. 너 전쟁, 전쟁광이지, 전쟁광이지. 미니언 치게 되면 안 돼요. 구르기 썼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이건 아니야. 이게 왜 걸려? 말도 안 돼. 근데 그 궁 때문에 전멸 안 쓴 생각이었는데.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일로 쏘시지. 잘못 쏘셨어. 크, 베인 맞았네. 다행이다. 오, 야, 신드라 나이스. 근데 여기 와드인가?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와드구나. 신드라 잘 왔는데, 아, 아깝네. 아깝네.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서두르시오.
듀오도 나쁘진 않겠지. 아, 나 근데 이거 그브 갱킹 아깝네.
집중하세요.
저 베인은 왜 이렇게 평타 쏘는 소리가 약해 보이냐?
진작에 왔소.
가엔나 키리비.
오, 친구다 가지. 야, 진짜 이 미친놈 진짜.
평화가 함께하시길.
평타 쏴요. 이거 싸웠어야 됐어. 하, 그브 봇 미친듯이 탄다. 안된다 얘들아. 아이고 저런.
당했습니다.
알겠소.
진짜 재장전이 너무 컸다 이번 거는. 근데 질리언 궁 안 찍힌 것도 있고. 농담 안 하고 질리언 궁 찍었으면 얘 다 잡았어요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았어. 탈진도 있었고. 아니, 탈진도 썼지만 그래도 탈진 썼, 썼음으로써 방금 합류도 못했고 싸움.
서두를 것도 없어.
더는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핑와는 옮겨야 될 것 같긴 한데
최선.
온다. 이거 백 퍼센트 와더러 온다.
피할 수 없구려.
안 올 수가 없다 그냥. 리신 늦었다. 아, 여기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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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방어 타서 들어오라고!
라스리안
성공을 했네.
별 길은 언제나 같지.
아, 용을 왜 쳐? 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 에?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던지네? 아, 근데 top에서 그것도 이득 생기네. 아, 그거 잘 돈다. 야, 힘든 상황인데 저 정도면 그거 되게 잘하는 편이야. 잘하는 거야 저거는. 포탑 콜. 우리가 먼저, 우리가 먼저.
사 엘사 티리비.
아, 아파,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피할 걸 그랬나? 그냥 허세 부리지 말고. 그러네. 피했으면 이거 잡았네.
서두르지요.
아, 괜히 허세 부렸다. <laughs> 터프니스 블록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니야.
아군이
아이고.
전장의 지배자.
손해는 막았네요. 오히려 저쪽은 어시가 안 붙어있으니까 이득이지.
시간이 이루고 있어.
오케이. 에코 텔포 썼고. 안녕. 핑와할 거야. 누가 와도 괜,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는. 뒤로 살짝 빠져서. 아하, 저기 와드 있었구나.
서두르지요.
하나 더 해놓고. 럼블, 잠깐만, 이거 바로 위험하지 않냐? 에헤이.
피할 수 없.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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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야, 미쳤지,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질리언 궁 피할 때 써야 될, 아니, 질리언 폭탄 피할 때 써야 될 그 시공간 붕괴를 지금.
진작에 왔소.
오케이, 잘 피했네. 아, 저거 음파 못 날라가. 아! 에이씨! 안 닿았어. 미안합니다, 벌플. 이게 화면 위쪽에 있을 때는 점멸 써가지고 닿을 거리가 그게 구분이 잘 안 돼.
서두를 것 없어.
화면 기울기 때문에. 자, 라요 롤 이거 화면 기울기 이제 평생 해결할 생각 없는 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의 눈을 기울여야 하는 것인가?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게임이 패치를 해야 되는 것인가? 핑와 있을 줄 알았다 그래. 그래. 카시 오고 그보 오고. 어허.
알겠소.
다 지웁시다. 설마 죽니? 가야겠다. 그럼 백업.
티리비.
늦었네. 리신하고 그냥 같이 다 답시다.
학살.
이 대일 교환해. 그렇지. 저건 잡았고.
흔들리지 말아요.
뭐 필요 없었네. 잘가. <laughs>
더블 킬.
아, 근데 자꾸 솔킬 다니네 저거. 님들 아니야. 카르마만 저러는 거야.
진작에 왔소.
아니, 카르마래 저거. 그 신드라. 난 열심히 하잖아. 킬 관여 다섯 개 못했네. 들어와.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궁 있는데. 들어오지. 들어왔으면 잡았는데. 궁 없어서 그래? 탈진도 있고. 카시 궁 못 피하는 거 아니잖아. 솔직히 초근접해가지고 카시 궁을 반응 속도로 그 소리 듣고 못 피한다?
서두를 것 없어.
그거는 카시를 안 보고 있을 때나 터지는 얘기예요. 카시 궁은 솔직히 피하기 쉬운 편이야. 데미지는 몰라도 최소한 스턴은. 소리 다 들리잖아. 하 하는 소리.
알겠소.
렌즈. 아, 나 팔 렙이야? 미친. 야, 십사 분인데 팔 레벨이야. 나 대체 뭐한 거야? 오목에 뭐야, 로밍 같지?
서두르시오.
우리 리신도 잘해주고 있지만 이 와중에 상대 그부도 잘해주고 있는 편이라 용이네 이건. 나 어디로 가냐? 그부 솔용?
피할 수 없군요.
아니네. 야, 리신 일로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두를 것 없어.
시공간 붕괴. 어? 아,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얘 안 죽여? 이런 미친. 탈진은 있다.
타이밍 좀 걸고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슬로우도 깠어야 되는데 그건 실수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잘했다. 이건 좀. 좀 로또 같은 느낌이 있긴 했지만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밀쳤는데 어떻게 구체가 일로 날아가냐? 신기하네, 저건 또. 자, 일단 카시 마뎀을 한번 막아냅시다. 카시 마뎀에 다 죽었으니까 제가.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오케이, 이건 밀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
서두르시오.
<laughs> 아니야, 이건 그거가 잘한 거야. 이번 건 그거 솔직히 상대방이 망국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다 돌고 있잖아.
알겠소.
정글러한테 킬이 몰린 거 좀 있어요. 정글러 가는 데마다 지금 킬 터지는. 어?
라스리안 온디.
가야 할 길은
이건 베인 못 도와줘요, 절대. 베인 살각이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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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 어? 친구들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잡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는 킬량보가 아니라
알겠소.
어, 카로는 못 죽였죠.
진작에 왔소.
어, 가시아님 어서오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음 오시는 친구. 그거 시작이 됐죠? 이건 할 수 있어요. 저걸 잡을 생각은 없고 이걸 조금 포탑 치다 가려고. 그렇지, 이젠 빼야지. 이젠 빼야지.
피할 수 없.
어? 냠. 시참은 네.
학살 중입니다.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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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가야 할 길은 언제나
지원 안 가도 되겠지, 저거 빼고. 시참은 제가 좀 랭크 안 할 때, 그럴 때는 제가 시청자 참여 방송을 하죠. 뭐냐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야, 어이. 나한테 속박을 왜 거? 난 가만히 있을 건데. 잘가? 어, 야. <laughs> 야, 이거는 그거야, 진짜로. 질리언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학이야, 과학. 이상하게 이걸로 뭔가를 다 막 부숴먹어, 항상 보면. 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게 <laughs> 얼마나 진짜 아무리 질리언 딜을 하고 있다고 해도.
서두르시오.
좀 자주 터져. 많이 자주 터져. 아, 이거 핑와 놓고 가야겠다. 아, 있네? 어디야 이거?
없어.
아, 저기네. 느리고 딜도 없고 이거 칠십이짜리거든요? 근데 이걸로 이상하게 킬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야 이거. 어, 정말 미스테리야 이거.
진작에 왔어.
이상하리만치 킬이 정말 잘 들어와요 이거는.
라스리안 온디.
안녕. 그래? 일로와. 아이고야, 원딜이 그렇게 서포터가 그렇게 사람 무는데 쫄아서야 되겠나? 갈 생각은 없구나.
내 길은 언제나 가.
그러면 그브를 내려오고 있으니까 올라가면서, 야, 와드가 아주 그냥 실하게
서두르지.
됐어. 잡자고 저거? 아니야, 다 잡혔어. 이건 아니야. 그렇지. 감사합니다. 저기 들어가는 건 좀 아니죠? 올 거야 제가. 제가 오지 않을까? 우리가 먼저 지웠잖아.
사 엘에스아 티리비.
미친. 어디 가니? 뻥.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간다. 시공간 붕괴 조심해야죠. 그렇지. 아니, 조심해야 되는 게 무슨 의미냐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날라오네. 그러니까 리신한테 날아가가지고 죽을까 봐 조심해야 된다는 뜻이었어. 나는 괜찮고. 시공간 붕괴 그거 그 뭐냐 그림자 위치가 리신 쪽이었으면 제가 궁을 써줬을 텐데. 이거 보자 한번. 한번 보자. 이쪽에 와드가 돼 있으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렌즈 썼고. 아, 아니야.
집중하세요.
뭐. 뭐 새끼야, 뭐 죽을라고. 우리 바론 다 잡아간다. 바론 잡으면 너 죽는다. 알지? 죽어라 이제.
흔들리지 마라.
잘가. 오, 살아남았네.
가엔나 티리비.
진짜 이건 잘 살았네 진짜. 아니야? 그래?
웃을까?
아, 텔포 끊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물이 나다 진짜. 내가 어그로 일부러 좀 끌, 끌어봤는데. 어? 아, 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너무 개쿨한 거 아니야? 와, 존나 쿨한 거 아님? 씨씨기가 벽공 스턴, 스턴, 이제 속박.
가엔나 티리비.
제압.
어, 야, 물렸어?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아니, 그게 베인이 위에 이거 하니까 열심히 통수 한번 칠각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그브만 아니었으면 살았을 텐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시가 됐든 뭐가 됐든 하필 그브라 가지고 아, 운이 없었네 이건. 지휘관 카시에 그브, 그브 있네. 그러면 베인 크리앙. 잠깐만, 지는 그냥 크리티가 올려도 되잖아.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지는 그냥 크리를 백 퍼센트 넘어도 되죠. 관계없죠. 아닌가? 그냥 이게 시스템하고 백 퍼센트 이상은 안 올라가나? 근데 일단 크리템 올라간 게 양이 적으니까 뭐 안 됐다 싶으면 그냥 신드라 올려줘도 되고 럼블이나 리신도 괜찮을 것 같고.
알겠어.
요거는 이제 선, 선지자 한번 올려볼 만하지 않을까. 그냥 지크의 선지자 가는 것만으로도 이득을 본 챔피언이 두 명 있는데, 원딜, 그러니까 원딜 중에서 두 명 있는데 하나는 애쉬고 하나는 그거야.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진, 애쉬랑 진. 렌즈요? 이거 바뀔 필요 있을까? 아, 아, 이거구나.
서두르지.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거 렌즈 쓰는 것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물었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판단 빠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폭발 쓴다. 안 나왔네, 폭발? 영. 아, 베인 있네.
알겠어.
어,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 아, 피했네. 그래. <laughs> 껄껄껄. 행복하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아직 승리 확정은 아니에요. 여기서 질 수도 있어. 농담 같지? 나 이러, 이러고 진 줄 있다. 아, 진 적 있다. 아야! 아, 뜨거. 전기 찜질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작에 왔어.
<laughs> 대체 어느 챔피언이 이런 상황에서 개길 수가 있을까요? 난 자동벽이라서.
베인이 하드 캐리 문제가 아니라 전멸궁 카시 스턴 대박 터지면 져요. 한타. 변수는 아직 하나 가, 저 들고 있어. 저쪽이. 하나씩 둘씩 잘라가지고 뭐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집중하세요.
오. 아, 씨. 그래? 어우, 야. 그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우리 뒤에 빠졌어. 그래. 그렇지. 이거 줄 필요 없었는데 이 초가 끝나가지고 가는 동안.
서두를 것 없어.
그러니까 다 처먹고 스펠을 써. 사실 질리언 궁은 부활용으로 쓸 수도 있긴 한데 상황에 따라서 얘 그냥 오 초 동안 살아있으면 싸움 이긴다 하면 그냥 그때 걸어도 되고.
알겠어.
참 활용도가 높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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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평화가 함께하시.
뭐야? 아, 어지러워. 카일이 힐은 사라졌는데 대신에 가속이 걸리게 바뀌어서 다른 의미로 생존력이 좀 강해졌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그냥 본인 먼저 밀어도
내가 할 길은 언제나 같지.
들켰다. 어?
라스리안 온디.
뭐하냐? 야! 정신 나왔지? 근데 우리 진이 못 들어가. 미친. <laughs> 아이고, 와, 여섯 개 부채.
피할 수 없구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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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근데 정화에 성공을 하면 가속이 걸려요. 이 초 동안 사십 퍼센트. 아, 전멸궁 차 오겠다고? 그래. 안녕. 딜해, 딜해, 딜해. 병신이야, 딜해. 병신님 딜해. 그렇지. 어. 와. 그렇지. 아, 어, 오, 안 죽었어. 수고하셨습니다. 크흐.